할게. 안녕하세요. 오늘 배울 거는 자유형 이제 팔 돌리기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. 사 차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사 차 시간인데요. 이번 시간에 자유형 완성을 할 겁니다. 이번에는 키판이랑 요 일명 땅콩이라고, 땅콩처럼 생겼다고 해서 땅콩이라고 부르는데, 이 땅콩으로 생긴 요 두 키판을 가지고 자유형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유형 완성도를 먼저 벽 잡고 연습을 먼저 할 건데요. 벽 잡고 먼저 할 때는 주의사항은 이제 고개가 앞으로 올라와서 숨 쉬지 않고 옆으로 숨을 쉬기 때문에 팔과 귀가 잘 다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은 똑같이 내려주시면서 고개 들어 먼저 들어가고 팔 내려주면서 팔꿈치 돌리고 돌아오면 오른손이 내려가면서 고개가 살짝 천장을 보듯이 팔이 닿는 순간 같이 고개도 들어갈 겁니다. 다시요. 하나, 자, 팔 왼손 돌리고 오른손 돌아갈 때 고개 옆으로 숨 쉬고 고개 들어가고 왼손 돌아갈 때 고개 바닥을 보고 오른손 돌아갈 때 천장. 자, 왼손 돌아갈 때 고개는 바닥 쳐다보시고 오른손 돌아갈 때 고개는 천장 보듯이 도착하는 순간 고개도 같이 들어가세요.
자, 이제는 키판을 가지고 할 건데요. 이 홈이 들어가 있는 키판에 이 홈이 들어가 있는 데를 예쁘게 손을 잡으시고 왼손이 돌아갔다 와서 검지에 터치하듯이 부딪히면 그때 오른손 출발. 오른손이 와서 또 왼손 검지를 터치하듯이 하면 왼손 출발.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.
집어넣으면 돼. 어차피 저거 집어넣는 거죠. 호흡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는 연습하는 건데, 호흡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입에 물이 많이 들어가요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입에 물을 살짝 머금어도 괜찮으니까 호흡하실 때 같이 내뱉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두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팔이랑 어깨가 어, 닿으면은 내가 물에 빠질 것 같아 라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을 위한 연습입니다. 하지 마. <laughs> 자, 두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, 옆으로 이렇게 발차기만 하고 가실 거예요. 발차기만 하고 가실 거예요. 발차기 시작. 자, 발차기만 이렇게 측면으로 하고 가실 거예요. 그럼 조금 더 두려움을 극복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<laughs> 네.
자, 이 키판을 했으면 이번에는 땅콩으로 가실 건데요. 키판이랑 땅콩이랑 다른 점은 크기 차이일 뿐입니다. 두려워하실 필요 없이 땅콩의 이 홈을 손으로 이렇게 잡, 키판처럼 잡으시고 그대로 출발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뜨기 연습을 할 건데요. 뜨기 연습은 키판 없이 처음 시작하는 초보 단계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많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팔을 양손을 붙잡고, 자, 귀를 귀 뒤로 팔을 붙인 다음에 이대로 뜨기만 할 거예요. 아무것도 발차기도 안 하고 호흡도 안 하고, 내가 호흡을 하려면 일어나서 숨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. 호흡 갈게요. 숨이 다 내뱉어지면 그때 일어날 겁니다. 자, 일어나시, 다리 내리고 천천히 일어나기. 다리 먼저 접고 일어나겠습니다. 자, 팔꿈치가 먼저 갈 거예요.
팔꿈치가 너무
찍었어? 방금 찍었어?
나, 나 봐? 나도 봐봐. 저거 찍어줘.